할렐루야. 삼월 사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시편은 다윗이 사울에게 포위되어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지은 시입니다. 이때 다윗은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도우심으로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로 매달려야 합니다. 지금 다윗은 굉장히 위급한 상태에 있습니다. 사울이 계속해서 뒤를 쫓고 있는 상황에서 다윗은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게 된 사울은 삼천 명의 군대를 거늘, 데, 데리고 다윗을 포위했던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도망갈 수 없는 그러한 사면초가의 상태에 처해졌습니다. 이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매달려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어, 노래했던 것입니다. 위기의 때라도 성도들에게는 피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무슨 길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왕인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어느 누가 막을 수 있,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고 앞길이 막히면 누가 이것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아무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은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승리하는 다윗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의 말씀이에요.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자기 자신을 건져주셨다는 것을 고백함을 통해서 이번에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 역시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똑똑히 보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에게 역사하심을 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한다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창대교회 성도님들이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상황에 따라 어떤 어려움도 있고 어떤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을 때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믿음을 확신하게 하시고 또 그러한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를 똑똑히 보고 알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복된 우리 창대교회 성도들이 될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 주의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